교수이기도 합니다. 어, 전 세계가 코로나십구로 얼마나 많은 고통을 겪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올해가 벌써 이천이십일 년인데 말입니다. 이런 시대에 우리를 이끌고 가는 길잡이는 과학적 사고와 과학적 진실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정말 즐거운, 그리고 과학의 어떤 정신, 그리고 과학적인 사고, 그리고 과학하는 즐거움에 푹 빠지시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상미분방정식 수치해석 기법, 그걸 공부를 할 때 오일러 방정식을 이용을 하게 되면, 오일러 기법을 이용을 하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연속 동역학 시스템에서 아래 보이는 이상 동역학 시스템을 우리가 유도해 낼 수가 있습니다.
씨 일 영을 출력하라고 돼 있어요. 그럼 이것은 무엇 이야기죠? 그 첫 번째 인덱스의 벡터로 간 다음에 그거의 영 번째 인덱스를 지금 출력을 하라는 이야기죠.
다, 다시 말해서 두 지점 사이에 기압의 차이가 크다 하면은 기압 경도력이 커지겠죠. 여기 화살표로 되어 있는 거는 기압 경도력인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기압이 높은 데서부터 낮은 데로 향하고 있고.
반대 방향으로 진행하는 파동의 중첩. 자, 이렇게 가는 말씀이시죠. 이렇게 가면 어떻게 되느냐? 자, 이거는 이제 반대 방향으로 파동이 진동하면은 여러 가지 예가 있는데, 하나는 일단 한 번 진동하는 거 이렇게 쭉 간다고 합시다. 그럼 얘는 중간에 한번 겹쳤다가 다시 가서 영원히 헤어져 버립니다.
간과 이 적혈구에 감염이 어, 되면은 이와 같이 굉장히 다양한 증세가 나타나게 됩니다. 우리말로는 학질이라고 불렸는데요.
이 metagenome 분석을 통해서 과학자들이 어떠한 정보를 결국 얻게 되었냐면, 해당 마이크로바이옴 안에 어떠한 미생물들이 어떤 비율로 존재하는지를 이 metagenome 분석을 통해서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귀여운 것들이 하나의 분자예요. 근데 작은 분자들이 열이나 촉매에 의해서 짠 하면은 어떻게 되냐? 얘네들이 서로 손을 잡으면서 매우 큰 분자를 만듭니다. 이게 고분자고.
물하고 메탄 성분 두 개가 있죠. 네, 두 개가 있는데 여기에 제삼의 성분을 하나 넣는 거예요. 제삼의 성분을 조금 넣어서 열역학적으로 안정성을 좀 더 높여요. 열역학적 안정성을 높이는 게 어떤 건지는 뒤에서 보여줄게요. 바로 뒤에 슬라이드에 있습니다.
아, 고의적 출현은 어떤 경우인가요? 이게 왔습니다. 바이러스가 고의적으로 출현했다. 감염 재출현했다. 고의적 출현이란 뭐냐면 인간이 악의적인 목적으로 일부러 퍼뜨린 경우입니다.
불을 붙이면 자, 이렇게 얼음 분명히 이게 차가운데 불이 이렇게 붙어요.
어, 이번 캠프가 사실 그동안 진행했던 캠프랑 다르게 랜선으로 진행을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 걱정이 되는 건 사실인데 그만큼 저희 조교들이 열심히 준비를 했으니까.
이번에 비대면으로 처음 진행돼서 좀 낯설기는 하겠지만 그래도 잘 진행될 것이라고 기대됩니다.
기존 실험실에서 하던 실험들이 최소한으로 진행은 되지만 실험의 목적과 그 의도를 정확하게 실현할 수 있게 실험을 구성하는 부분이 가장 어려운 부분이었습니다.
학생들이 최대한 창의력을 발휘하도록 일단 준비를 해봤는데 과연 고등학생들이 어떤 창의력을 발휘해줄지 그게 제일 기대가 됩니다.
참여하는 학생들도 그런 경험을 할 거라고 기대합니다. 그리고 나중에 설령 지식은 있더라도 이 두근거림은 잊지 말길 바랍니다.
저의 과학적 호기심을 이어나가면서 해소도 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어, 근데 이제 최근에 코로나라든가 확진자 관련해서 통계조사를 연구 결과에 쓰는 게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관심이 생기게 돼서.
여름방학 때 서울대학교에서 개최한 또 다른 캠프에 참여한 경험이 있습니다. 그 경험으로 인해 많은 것을 알게 되었고 이번 겨울방학에도 자연과학 캠프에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교수님들의 강의와 다양한 실험들을 통해 진로와 관련된 지식을 쌓고 싶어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학생들의 호기심을 끝까지 해결해주고자 하신 깊은 배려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제가 원하던 꿈에 조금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 네, 글씨 참 못 쓰는 편인데 이제 결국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다섯 분이서 토의를 하셔가지고 결국 이제 보고서를 만들면 돼요. in이 이제 그 어떤 i의 범위를 얘기하는데 요 범위에 있는 i 값을 반복해요.
그리고 이제 초기 값을 준다는 것도 비슷하네, 확실히. 에스 제로, 아이 제로, 알 제로 이렇게 주는 거. 음.
이 번이라고 적혀 있는 거는 변수를 다 선언하는 것 같고.
그 수직 이렇게 수직 위에서 이렇게 수직으로 이렇게.
네, 그러니까 위에서 수직으로 썼는데 그 씨디에 맺힌 방향. 그 수선의 발을 내렸을 때 그 각도가 세타라는 건 혹시 이해가 돼요?
네.
그러면 그 직각삼각형으로부터 저 밑에 부분, 저 짧은 부분이 d 사인 세타라는 건 이해가 돼요?
되도록이면 좀 깨끗하고 하얀 어, 소재면 좋겠죠. 뭐 어떻게 진행했는지는 이렇게 거치대 사진과.
했다고 하니까 그 오픈톡방에 올려줬던 매뉴얼로.
저도 질문 하나 있는데.
네, 더 해도 돼요.
어, 박성빈 학생 혹시 지금 두 번째 거 혹시 보여주실 수 있나요? 지금 되고 있는 거. 오, 네, 잘하고 있어요. 네, 잘 만드셨네요.
이렇게 네 가지의 변수를 알면 대기가 어떤 상태에 있는지를 우리가 한눈에 파악할 수가 있기 때문에
분명히 여기에서 지균 균형은 이 기압 등그룹과 동향력이 균형을 맞춰서 이 바람이 지금 이 등압선에 평행하게 불고 있었어요.
네, 아, 지금 혹시 첫 번째 거는 다들 완료가 됐나요? 첫 번째 거 하고 주기까지 다 하셨나요? 주기? 헷갈리지 않게?
시순손에서는 그 세균이 많이 나올 것 같고 시순손에서는 세균이 비교적 덜 나올 것 같습니다.
아, 네, 굉장히 맞는 말이죠. 그리고, 그리고 특히나 칭찬을 드리고 싶은 말은 그 씻은 손에서도 비교적 덜 나온다라고 말한 게 굉장히.
예, 서울대학교 입학사정관입니다. 여러분들 벌써 어, 캠프 삼 일차가 됐네요. 잘 어, 재밌게 듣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사실 그 선배들의 그 사례들이 좀 나와 있는데 그 사례들이 어떻게 보면 약간씩 좀 다 달라요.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자연과학 체험 캠프에서 대학생활 이야기의 진행을 맡게 된 글립이라는 자연과학대학 학부생 단체입니다.
거실에 소파, 책상, 냉장고가 있고 베란다에는 세탁기가 있어서 집이라는 느낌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학기 중에는 밤 늦게까지 해야 하는 일이 있을 때 일찍 잠이 드는 룸메에게 피해를 주지 않고 어, 거실에 나와서 할 일을 마무리하는 등의 일, 이렇게 생활을 할 수 있어서 정말 편했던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연과학 체험캠프 랜선 천체관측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와.
네, 그러면 네, 서울대 천문대 일 미터 망원경으로 찍은 화성 사진 한번 감상해 보셨고요. 땡땡땡땡 성단이라고 씁니다. 오! 땡땡땡땡에 들어갈 단어는 무엇일까요?
와, 대박.
와, 바로, 바로 맞춰주셨어요. 와. 네, 정답자는 나현경 학생. 와, 이걸 바로 이렇게 맞춰주시고.
모두 고생했어요.
모두 고생했어요.
우리 이천이십이 년
서울대 자연과학대학에서
서울대학교 자연과학대학에서 만나요.
만나요.
와.
아.
안녕.